강원도 철원의 한 작은 언덕에 조그만 무덤이 하나 있습니다. 무덤 앞에서 한 남자가 군복을 입고 경례를 하고 있어요. 전우 백구 수고 많았다. 이제 편히 쉬어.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그리움과 감사가 담겨 있었죠. 강원도 철원의 새벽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해발 500m가 넘는 산속 초소에선 한여름에도 서늘한 바람이 불어왔죠. 이준호 상병은 야간 경계 근무를 위해 헬멧을 쓰고 총을 메고 있었습니다. 벌써 복무한 지 1년 반이 넘었지만 여전히 이 산속 근무는 쉽지 않았어요. 백구야, 오늘도 함께 가자. 준호가 부르자 부대 막사 옆에서 잠을 자던 하얀 진돗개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백구는 원래 이 부대의 탈영병 탐지견으로 복무했던 군견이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어 은퇴한 후에도 부대를 떠나지 않고 병사들과 함께 지내고 있었죠. 특히 준호와는 각별한 사이였습니다. 두 전우는 함께 초소로 향했어요. 백구는 준호의 발걸음에 맞춰 천천히 걸으며 가끔 주변을 살피곤 했습니다. 오랜 군견 생활의 습관이었죠. 준호는 백구의 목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너도 힘들지? 매일 이런 산길을 오르내리고. 백구는 고개를 돌려 준호를 바라보며 꼬리를 살짝 흔들었어요. 그 눈빛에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준호는 백구와 함께 있으면 외로운 산속 근무도 견딜만 했어요. 초소에 도착한 준호는 망원경으로 대북 감시를 시작했습니다. 백구는 그 옆에 앉아 함께 경계 근무를 서는 것 같았어요. 가끔 숲에서 들리는 작은 소리에도 귀를 쫑긋 세우며 준호를 지켜봤죠. 백구야, 너는 정말 충실한 군인이구나. 나보다 더 성실해. 준호의 말에 백구는 살짝 고개를 끄덕이는 듯 했습니다. 그런 백구를 보며 준호는 미소를 지었어요. 이곳에서의 생활이 힘들긴 했지만 백구가 있어서 버틸 수 있었거든요. 밤이 깊어갈수록 산속은 더욱 고요해졌습니다. 준호와 백구는 말없이 서로의 존재만으로도 위안을 받으며 경계 근무를 계속했어요. 별이 총총한 하늘 아래 두 전우의 우정은 점점 더 깊어져 갔습니다. 준호는 백구와 함께 보낸 시간들을 소중히 여겼어요. 다른 병사들은 백구를 그냥 부대개 정도로 생각했지만 준호에게 백구는 특별한 존재였죠. 힘들고 외로운 군 생활 속에서 유일한 위로였거든요. 백구도 준호를 특별히 따랐습니다. 다른 병사들에게는 그냥 꼬리만 흔들지만 준호에게는 온몸으로 기쁨을 표현했어요. 경계 근무가 끝나고 막사로 돌아갈 때면 백구는 항상 준호 옆을 지켰습니다. 마치 자신의 임무가 준호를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듯 했어요. 준호도 그런 백구가 고마웠죠. 이 험한 산속에서 자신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가 있다는 건 정말 큰 힘이었으니까요. 드디어 전역하는 날이 왔습니다. 준호는 복잡한 심정으로 짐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1년 반 동안 지냈던 이곳을 떠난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죠. 특히 백구와 헤어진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백구야, 잠깐 이리 와봐. 준호는 조용히 백구를 불렀어요. 백구는 언제나처럼 준호에게 다가왔습니다. 준호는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며 말했죠. 우리 사진 한 장 찍자. 기념으로. 준호는 백구와 나란히 앉아 셀카를 찍었습니다. 백구는 카메라를 향해 진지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마치 이것이 마지막이라는 걸 아는 것 같았죠. 백구야, 고마웠어. 정말 고마웠다. 준호는 백구의 목을 끌어안으며 속삭였습니다. 백구는 준호의 얼굴을 핥으며 작별 인사를 하는 듯 했어요. 준호의 눈에 눈물이 맺혔죠. 꼭 다시 보자, 전우야. 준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백구는 준호를 바라보며 작게 울음소리를 냈어요. 마치 잘 가라고 말하는 것 같았죠. 드디어 부대를 나설 시간이 되었습니다. 준호는 무거운 군장을 메고 부대 정문으로 향했어요. 백구는 멀찍이서 준호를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준호가 버스에 오르자 백구는 그 자리에 멈춰 서서 준호를 바라봤어요. 버스가 출발하자 준호는 뒤돌아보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백구는 그 자리에서 버스를 향해 짖고 있었어요. 그 울음소리에는 슬픔이 담겨 있었죠. 준호는 눈물을 참으며 창밖에 백구를 바라봤습니다. 미안해, 백구야. 데려갈 수 없어서 미안해. 버스가 멀어져 갈수록 백구의 모습은 점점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백구는 끝까지 그 자리에 서서 준호가 탄 버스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준호는 가슴이 아팠지만 어쩔 수 없었죠. 이것이 군인의 숙명이었으니까요. 준호는 백구를 데려가고 싶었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대학교 마지막 학기를 마쳐야 했고 취업 준비도 해야 했거든요. 좁은 원룸에서 큰 개를 기를 여건도 안 됐어요. 하지만 마음만은 백구를 평생 기억하고 싶었습니다. 버스는 철원을 떠나 서울로 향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강원도의 산들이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준호는 그 산들을 바라보며 백구와의 추억들을 떠올렸어요. 함께 경계 근무를 서던 밤들, 서로를 위로했던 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죠. 백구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었어요. 진정한 전우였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준호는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대학교 마지막 학기를 마치고 취업 준비에 바빴어요. 하지만 도시 생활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죠. 복잡한 지하철, 시끄러운 도로, 바쁘게 지나다니는 사람들까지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무엇보다 외로웠어요. 군대에서는 항상 동료들과 함께 있었고 특히 백구가 있어서 외롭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혼자였습니다. 좁은 원룸에서 혼자 밥을 먹고 혼자 텔레비전을 보며 시간을 보내야 했어요. 백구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 준호는 자주 백구를 떠올렸습니다. 혹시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했어요. 가끔 길에서 진돗개를 보면 괜히 반가워서 다가가기도 했죠. 취업 활동도 쉽지 않았습니다.
이력서를 쓰고 면접을 보러 다녔지만 번번이 떨어졌어요. 좌절감이 밀려왔죠. 그럴 때마다 준호는 백구와 함께했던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그때 백구가 있어서 버틸 수 있었는데. 어느 날 저녁 뉴스를 보던 준호는 깜짝 놀랐습니다. 화면에 익숙한 지명이 나타났거든요. 강원도 철원군 일대에서 들개떼가 출몰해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기자의 목소리가 진지했어요. 화면에는 준호가 복무했던 지역 근처의 마을이 나오고 있었죠. 특히 밤 시간대에 들개들이 나타나 쓰레기를 뒤지고 가축을 위협하고 있어 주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준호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백구도 그 들개떼에 섞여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백구는 부대에서 보살핌을 받고 있었지만 혹시 모를 일이었죠. 그날 밤 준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백구가 위험에 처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마음이 급해졌어요. 결국 준호는 결심했습니다. 주말에 철원으로 가보기로 한 거죠. 준호는 계속 백구 걱정을 했어요. 뉴스에서 본 들개들이 사람을 공격한다는 내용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거든요. 백구가 혹시 그런 위험한 상황에 휘말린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는 백구가 안전했지만 지금은 어떤 상황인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며칠 후 준호는 부대에 전화를 걸어 백구 안부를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후임들은 백구를 잘 모르겠다고 했어요. 준호는 더욱 불안해졌죠. 뭔가 일이 생긴 것 같았거든요. 주말이 되자마자 준호는 철원으로 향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강원도의 풍경은 여전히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준호의 마음은 백구 걱정으로 가득했죠. 먼저 부대를 찾아갔습니다. 후임들에게 백구 이야기를 물어봤어요. 백구요? 한 달 전쯤부터 안 보이는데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후임의 말에 준호는 더욱 걱정이 되었습니다. 백구가 어디로 간 걸까요? 혹시 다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마음이 조급해졌어요. 준호는 부대 주변 마을을 돌아다니며 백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어른들에게 하얀 진돗개를 본 적이 있는지 물어봤어요. 아, 그게 말이지. 며칠 전에 봤는데 상처투성이더라고. 한 할머니의 말에 준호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디서 봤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 뒷산 쪽에서 봤는데 다른 개들과 함께 있더라고. 좀 무서워 보이던데. 준호는 서둘러 할머니가 가리킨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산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니 정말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어요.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여러 마리의 개들이 보였죠. 그 중에 유독 눈에 띄는 하얀 개가 있었습니다. 몸집도 크고 다른 개들을 이끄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온몸에 상처가 있고 털도 엉망이었죠. 그래도 준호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백구야. 준호가 부르자 그 개는 움찔했어요. 다른 개들은 도망갔지만 그 개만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죠. 눈빛이 날카롭고 경계심이 가득했습니다. 백구야, 나야. 이준호야. 준호는 천천히 다가가며 말했어요. 백구는 잠시 멈칫하더니 코를 킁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준호의 냄새를 맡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갑자기 백구의 꼬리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조심스럽게 하지만 분명히 흔들리고 있었어요. 백구는 준호를 기억하고 있었던 거죠. 준호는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백구가 자신을 알아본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백구의 모습이 너무 초라했거든요. 예전에 건강하고 당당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상처투성이의 야생개가 되어 있었어요. 백구야, 많이 힘들었지? 미안해, 너무 늦게 왔어. 준호는 백구에게 다가가며 말했습니다. 백구는 여전히 경계하고 있었지만 꼬리는 계속 흔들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준호는 눈물이 날 것 같았죠. 준호는 백구를 데리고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백구는 처음엔 경계했지만 점점 준호를 따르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을 만나 백구에 대해 더 자세히 물어봤죠. 아, 그게 말씀하시는군요. 마을 이장님이 말했습니다. 그 개가 우리 마을의 은인이에요. 석 달 전에 김씨네 집에 불이 났을 때 그 개가 밤새 짖어서 사람들을 깨웠거든요. 그 덕분에 큰 화재를 막을 수 있었어요. 준호는 놀랐습니다. 백구가 그런 일을 했다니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마을 할머니 한 분이 덧붙였어요. 한 달 전엔 우리 손자가 산에서 길을 잃었는데 그 개가 찾아서 경찰에 알려줬어요. 정말 똑똑한 개더라고요. 또 다른 주민이 말했습니다. 며칠 전에도 도둑이 들려고 했는데 그 개가 짖어서 쫓아냈어요. 우리 마을 파수꾼 같은 존재죠. 준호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백구가 부대를 떠난 후에도 계속 사람들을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아무도 백구가 원래 군견이었다는 사실은 몰랐죠. 그런데 왜 상처가 이렇게 많나요? 준호가 물었습니다. 들개들과 싸우느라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마을을 지키려고. 이장님의 설명에 준호는 백구를 안쓰럽게 바라봤어요. 백구는 혼자서 마을을 지키려고 들개들과 싸웠던 거였죠. 정말 고마운 개예요. 하지만 주인이 없어서 걱정이었는데 당신이 주인이군요. 네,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준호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백구는 더 이상 혼자 지내면 안 됐습니다. 자신이 책임져야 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백구를 아쉬워했지만 준호에게 맡기는 게 좋겠다고 했습니다. 백구도 준호와 함께 있을 때가 가장 편안해 보였거든요. 그날 밤 준호는 백구와 함께 마을 여관에서 묵었습니다. 백구는 오랜만에 따뜻한 곳에서 편히 쉴 수 있었어요. 준호는 백구의 상처를 보며 마음 아파했지만 동시에 자랑스러웠습니다. 백구는 정말 훌륭한 전우였거든요. 준호는 마을 사람들로부터 백구의 이야기를 더 들었어요. 백구가 얼마나 용감하고 똑똑한지, 마을 사람들이 얼마나 고마워하는지를 알 수 있었죠. 백구는 군견으로서의 임무가 끝난 후에도 계속 사람들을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백구의 본능이자 사명이었나 봅니다.
서울로 돌아온 준호는 백구와 함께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어요. 백구는 처음 며칠간 원룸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만 있었죠. 낯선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백구야, 괜찮아. 여기가 우리 집이야. 준호는 백구를 달래려 했지만 백구는 여전히 경계하고 있었어요. 밤에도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작은 소리에도 깨어났죠. 군견 시절의 습관이 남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백구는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준호가 밥을 줄 때 조심스럽게 다가왔고 가끔 준호 옆에 앉기도 했죠. 하지만 여전히 완전히 편안해하지는 못했습니다. 시간이 필요하겠구나. 준호는 백구를 이해했어요. 오랫동안 혼자 지내며 힘들게 살아온 백구에게 새로운 환경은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한 달쯤 지나자 백구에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준호가 집에 들어오면 꼬리를 흔들며 반겼고 준호 옆에서 편안하게 잠을 자기 시작했어요. 예전에 백구가 돌아온 것 같았죠. 이제 좀 편해진 것 같네. 준호는 백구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백구는 기분 좋은 듯 준호의 손에 코를 비볐죠. 준호도 백구가 있어서 외롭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백구가 반겨주니까 하루의 피로가 씻겨나갔어요. 함께 산책도 하고 공원에서 놀기도 했죠. 어느 날 준호가 아파서 누워있을 때였어요. 백구는 준호 곁을 떠나지 않고 지켜봤습니다. 마치 간병을 하는 것 같았어요. 고마워, 백구야. 너 때문에 힘이 나. 준호의 말에 백구는 살며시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이제 둘은 단순한 주인과 반려동물이 아니었어요. 진정한 가족이 된 거죠. 백구는 더 이상 군견이 아니었습니다. 준호의 가족이었어요. 준호도 백구를 전우가 아닌 가족으로 대했죠. 둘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준호는 백구와 함께 있는 시간이 행복했어요. 취업 활동으로 힘들 때도 백구가 있어서 버틸 수 있었거든요. 백구도 준호와 함께 있을 때가 가장 편안해 보였습니다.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존재였죠. 주말에는 함께 한강공원에 가서 산책을 했어요. 백구는 다른 개들과는 다르게 항상 준호 곁을 지켰습니다. 마치 경계 근무를 하는 것처럼 주변을 살피며 준호를 보호하려 했어요. 그런 백구를 보면 준호는 흐뭇했습니다. 백구와 함께 생활한 지 6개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준호는 드디어 괜찮은 직장을 구했어요. 매일 출근하느라 바빴지만 백구가 있어서 행복했죠. 백구는 매일 아침 준호를 배웅하고 저녁에는 집 앞에서 기다리곤 했습니다. 어느 금요일 오후 준호는 회사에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늦은 시간이었어요. 백구가 걱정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에 발걸음을 재촉했죠. 횡단보도를 건너던 중 갑자기 신호를 무시한 트럭이 달려왔어요. 준호는 미처 피하지 못하고 트럭에 치였습니다.
의식을 잃고 쓰러진 준호 옆에 백구가 있었어요. 집에서 기다리다가 뛰어나온 것 같았죠. 온몸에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준호를 보고 백구는 필사적으로 짖기 시작했습니다. 멍, 멍, 멍. 백구의 울음소리는 절망적이었어요. 평소와는 다른 간절한 울음이었죠. 지나가던 사람들이 백구의 짖음 때문에 사고를 발견할 수 있었어요. 백구는 계속 짖으며 사람들을 부르고 있었거든요. 저기 사고 났나 봐. 개가 계속 짖네. 뭔가 이상해. 누군가 신고를 했고 구급차가 출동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준호를 응급처치하는 동안 백구는 계속 그 옆에 있었어요. 누가 말려도 떨어지지 않았죠. 이게도 다친 것 같은데요. 구급대원 중 한 명이 말했어요. 백구도 피를 흘리고 있었거든요. 아마 준호를 구하려다 다친 것 같았죠. 구급차에 준호를 실을 때도 백구는 함께 타려고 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후 준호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어요. 의사가 말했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위험했을 텐데 누군가 빨리 신고해 주셔서 살 수 있었어요. 간호사가 덧붙였어요. 그 개가 아니었으면 발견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정말 똑똑한 개네요. 준호가 의식을 되찾았을 때 백구는 병실 창가에 누워 있었습니다. 수의사가 치료해준 덕분에 백구의 상처도 나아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백구는 예전처럼 활발하지 않았습니다. 뭔가 지쳐있는 것 같았죠. 백구야, 고마워. 나를 구해줘서. 준호의 목소리에 백구는 고개를 들었지만 힘이 없어 보였어요. 준호는 백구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많이 무서웠지? 괜찮아, 이제 괜찮아. 백구는 준호의 손길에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치 안도하는 것 같았어요. 자신의 임무를 완수했다는 듯이 말이죠. 그 사고 이후 백구의 몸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나이도 많았고 그동안 혼자 지내며 받은 스트레스와 상처들이 누적되어 있었거든요. 마지막 힘을 다해 준호를 구한 후 백구는 서서히 지쳐갔어요. 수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나이가 많은 데다 몸에 무리가 많이 왔습니다. 최대한 편하게 해주세요. 준호는 백구를 집으로 데려와 극진히 보살폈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해주고 따뜻하게 재워주며 마지막까지 함께했어요. 백구야, 그동안 고생 많았어. 정말 수고했어. 준호는 백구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백구는 힘없이 꼬리를 한번 흔들었죠. 백구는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밥도 잘 먹지 못했고 대부분의 시간을 잠으로 보냈어요. 준호는 백구 곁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회사도 휴가를 내고 백구를 돌봤죠. 백구야, 아프지? 많이 힘들지? 준호가 물으면 백구는 간신히 눈을 뜨고 준호를 바라봤어요. 그 눈빛에는 여전히 온화함이 있었습니다. 마치 괜찮다고 말하는 것 같았죠. 어느 날 밤 백구는 갑자기 일어나더니 현관문 쪽을 바라봤습니다. 준호는 이상해서 백구를 따라갔어요. 백구는 현관문 앞에 앉아서 바깥을 보고 있었죠. 뭘 보고 있어, 백구야?
준호가 물었지만 백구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앉아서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죠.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준호는 깨달았어요. 백구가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다는 걸 말이죠. 군견으로서 그리고 준호의 동반자로서 모든 임무를 마치고 이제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였어요. 백구야, 무서워하지 마. 내가 여기 있어. 준호는 백구 옆에 앉아서 말했습니다. 백구는 준호를 바라보며 조용히 숨을 쉬고 있었어요. 이틀 후 어느 조용한 아침이었습니다. 백구는 준호의 품에서 편안하게 숨을 거두었어요. 마치 모든 임무를 완수한 군인처럼 평온한 표정이었죠. 준호는 백구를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고마웠어, 백구야. 정말 고마웠어. 준호는 백구를 고향산에 묻어주기로 했습니다. 철원의 그 산, 둘이 함께 경계 근무를 서던 그곳이었어요. 부대 근처 언덕에 작은 무덤을 만들었죠. 무덤을 만들면서 준호는 백구와의 모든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처음 만났던 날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모든 것이 소중한 기억이었어요. 백구는 단순한 개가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전우였고 가족이었죠. 무덤 앞에 선 준호는 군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백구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서였어요. 준호는 바른 자세로 서서 백구의 무덤에 경례를 했습니다. 전우 백구 수고 많았다. 이제 편히 쉬어. 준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경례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이것이 한 군인이 동료에게 바치는 마지막 예의였죠. 바람이 불어와 준호의 머리카락을 흔들었습니다. 마치 백구가 마지막 인사를 하는 것 같았어요. 준호는 오랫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산 아래로는 백구가 지켰던 마을이 보였어요. 평화로운 모습이었죠. 백구가 지키고 싶어 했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준호는 마음속으로 말했어요. 우리는 그를 군견이라고 불렀지만 그는 분명 내 전우였습니다. 준호의 가슴에는 백구에 대한 고마움과 그리움이 가득했어요. 진정한 충성은 명령이 아닌 마음에서 나오는 거였네요. 백구가 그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는 산속에서 준호는 백구와의 모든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함께 서던 경계 근무, 서로를 위로하던 시간들, 서울에서 가족처럼 지냈던 날들, 그리고 마지막까지 자신을 지켜준 백구의 마음까지. 모든 것이 소중한 기억이었어요. 백구는 죽는 순간까지 자신의 사명을 다했습니다. 사람들을 지키는 것이 자신의 임무라고 생각했던 거죠. 부대에서도 마을에서도 그리고 준호 곁에서도 항상 누군가를 지키려 했어요. 그것이 백구의 삶이었고 자랑스러운 전우의 모습이었습니다. 준호는 백구 무덤 앞에서 다짐했어요. 백구가 보여준 충성심과 희생정신을 잊지 않겠다고 말이죠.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날 그날까지 백구를 기억하며 살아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안녕, 백구야. 다시 만날 때까지. 준호의 마지막 인사와 함께 해가 완전히 저물었습니다. 하지만 준호의 마음속에서 백구는 영원히 살아있을 거예요. 가장 용감하고 충실했던 전우로서 말이죠.